하나, 둘, 셋. 한 번 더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예, 좋습니다. 자, 다음 팀! 다음 팀! <laughs> 아, 저기 저, 저, 전체 사진도 찍고 싶긴 한. 예. 아, 나중에 카페, 시티 카페 오세요, 거기도. <laughs> 언제 오셨어, 근데? 여기 중심으로 좀 서주십시오. 형 서주.
안 찍을래 나는.
왜? 예.
가야 돼?
응? 네, 쓰셔.
야, 우리는 안 돼?
안 게 더 힘들어요.
네, 나는 안 돼. 안 찍어. 네.
기운제가 많아서 찍으면 안 돼.
저 에스에스 다 오셨나요? 네. 거저. 자, 찍겠습니다. 자, 하나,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하나, 둘. 아, 좋습니다.
전체 사진 한번 찍을게요. 건철아, 형 빨리 와.
강영형만 아니면 돼. 강영형은
이러고 있어야 돼. 이제 안 찍어도 돼 우리.
됐어?
지금 찍는 과정도 다 비디오로 찍고 있다. 찍는 과정도요, 지금.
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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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저기 왼쪽 좀, 왼쪽 좀 붙어줘요. 왼쪽이, 저기 사람이, 그쪽, 그쪽 편이에요. 저거. 예.
이거 사진 어느 카페로 받으러 가요?
예, 시티바테리어 카페는 아니면은 연락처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쪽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찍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마지막 한 번. 마지막 한 번. 하나, 둘, 셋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흔들렸지?